안녕하세요. 베트남 클럽에서 잘 노는 남자 제이디입니다. 오늘은 처음 베트남 클럽에 가시는 분들을 위한 처음 클럽에 가면 어떤 것을 주문해야 할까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각 클럽들의 메뉴판을 상세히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 첫 번째로 최근에 가장 핫한 클럽 골든파인의 메뉴판입니다. 보통 한국 분들은 양주 콤보를 드시니까 가장 많이 팔리는 양주 메뉴를 말씀드리자면 발렌타인 십이 년과 잭 다니엘스 콤보인데 각각 한국 돈으로 십삼만 원 정도 합니다. 소파 테이블에 앉으시려면 이 콤보 메뉴 이상 주문하시면 됩니다. 초보자분들은 이 정도 메뉴로도 충분하고 소파 자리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맥주만 드셔도 괜찮습니다. 맥주는 병당 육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하고 맥주 콤보는 오만 원 정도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항상 재밌게 놀려면 다른 사람보다 한 단계 비싼 메뉴를 주문하라고 추천드리는데요. 제 개인적인 추천 메뉴는 위스키는 헤네시 콤보, 시바스 십팔 년 콤보, 샴페인은 제이콥스 크릭 세 병 콤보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다낭에서 가장 비싼 클럽 에이디엠입니다. 에이디엠은 가격을 평일과 주말이 다르게 측정되어 있고 행사 때마다 가격을 유동적으로 변경합니다. 기본 맥주 콤보는 맥주 열 병에 이백십팔만 동이고 양주는 사백만 동 수준에서 시작입니다. 가격이 기본적으로 상당히 비싼 데다가 부가세 십 퍼센트 서비스 차지 오 퍼센트를 별도로 받기 때문에 가격 계산을 잘 하시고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통 에이디엠 샴페인은 콜라토 콤보, 위스키는 잭 다니엘 콤보가 많이 판매되는데요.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위스키는 잭 다니엘 콤보를 추천드리고 샴페인은 콜라토 콤보 추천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곳은 맥주 콤보만 주문하셔도 소파 테이블을 앉을 수 있기 때문에 혼자 가시는 분들은 맥주 콤보로도 충분합니다. 다음은 코토입니다. 클럽의 규모는 상당히 큰 클럽이지만 가성비가 괜찮은 클럽으로 비싼 메뉴가 하나도 없습니다. 돈을 쓰려고 해도 더 쓸 수가 없는 클럽입니다. 다만 여기도 부가세 십 퍼센트, 서비스 차지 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잘 계산하시고 주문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 클럽은 특이하게 소주 콤보가 있기 때문에 이 메뉴 추천드리고 인원수가 많으면 맥주 콤보 열 병짜리 추천하고 인원수가 적은 경우 이백이십오만 동 정도의 저렴한 샴페인 콤보 메뉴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다낭에서 가장 저렴한 클럽 누나라운지 되겠습니다. 소규모 클럽인 만큼 상당히 저렴한데요. 특이한 점은 위스키는 그렇게 싸지 않은 반면에 샴페인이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서 샴페인을 추천드립니다. 추천 샴페인은 코스모폴리탄 샴페인 추천드리며 세 병 콤보를 주문해도 사백만 동이 안되는 미친 가성비를 보여줍니다. 다른 클럽처럼 헌팅이 활발하거나 한국인이 많지 않기 때문에 굳이 비싼 샴페인을 먹어야 하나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칠십구만 동의 맥주 네 병 콤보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피 믹솔로지 메뉴판입니다. 해당 클럽은 소규모 클럽인데도 가격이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소규모 클럽이라 큰 지출을 원하지 않는 분들이나 인원이 적은 경우 칵테일 타워 백육십구만 동짜리 추천드리며, 특이하게도 이 클럽에는 양주 두 병 콤보가 있기 때문에 이 양주 두 병 콤보 사백이십만 동짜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이 보기에 좀 친숙한 술이 아니라 찝찝하시다면 잭다니엘이 단품으로 상당히 저렴하기 때문에 단품 잭다니엘과 안주 한 개를 별도로 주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베트남 다낭의 클럽에 있는 메뉴판을 보면서 초보자는 어떤 메뉴를 주문해야 될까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추천 메뉴들은 쭉 설명해드렸지만 본인의 재정 상태를 고려하고 주문하시는 게 좋습니다. 엄청난 부자라면 바로 돔페리뇽이나 아르망디를 추천, 메뉴 선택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